안녕하세요 여러분, 게임두의 세오입니다. 이번 주는 내내 지금 E3 관련 소식만 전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앞서 EA와 마이크로소프트를 전해드렸는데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베데스다와 스퀘어 에닉스 컨퍼런스 소식인데요. 먼저 베데스다부터 한번 살펴보시죠. 네, 먼저 레이지2 소식입니다. 2011년 발매되었던 FPS 게임 레이지 1의 후속작입니다. 둠과 퀘이크로 유명한 이드소프트가 15년 만에 내놓은 FPS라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데요. 하지만 다소 엇갈리는 평가를 받으며 흥행에 실패했습니다. 그래서 후속작도 과연 나올까라는 이야기가 많았는데 2018년 5월 레이지2를 깜짝 공개했습니다.
To the world of Rage 2. In a moment, we'll dive headfirst into the Eden Spaceport mission, where Walker, our main protagonist, is out to find a rare artifact that will aid him in his quest to take down the Authority.
전작으로부터 50년 후가 배경으로 특유의 사이버펑크적인 느낌이 잘 살아있으며 주인공은 마지막 레인저가 되어 seamless open world에서 다양한 모험을 즐기게 된다는 설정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공개된 트레일러에선 다양한 무기들과 탈 것을 이용한 육중한 액션, 특별한 능력을 사용한 다채로운 전투 등이 공개되었는데요. 발매 시기는 2019년 봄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둠의 최신작인 둠 이터널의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 크리에이티브 디렉터인 휴고 마틴은 플레이어들의 피드백을 적극 반영하여 전작보다 더 강력한 주인공과 두 배 많아진 악당들, 플레이어들이 예상치 못한 걸 보여주겠다고 공언을 했는데요. 보다 자세한 플레이 영상은 2018년 8월에 열리는 퀘이크콘에서 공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울펜슈타인 영 블러드가 발표되었습니다. 울펜슈타인 2 뉴 콜로서스의 standalone 확장팩으로 1980년 프랑스 파리를 배경으로 울펜슈타인 2 주인공의 두 딸들이 실종된 아버지를 찾기 위해 나치와 싸우게 되는 내용입니다. 전작에 등장했던 파워슈트를 입은 두 명의 주인공과 유저가 협동으로 진행할 수 있는 2인 co-op 플레이가 특징입니다. 2019년 중에 발매 예정입니다. 엑스박스 컨퍼런스에서 발표됐었던 폴아웃 76의 자세한 정보가 다시 또 공개되었습니다. 폴아웃 76의 새로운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폴아웃 시리즈의 가장 이른 시간대인 프리퀄에 해당하며 핵전쟁 이후 웨스트버지니아의 쉘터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전작들과 달리 완전 온라인 게임으로 제작되고 있으며 게임에 등장하는 모든 사람들이 실제 플레이어인 광활한 오픈 월드에서 혼자 혹은 친구들과 함께 퀘스트를 진행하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또한 전작들과 같이 선택을 통해 영웅이 될지 악당이 될지 선택할 수 있고요. 건설 요소를 지원해서 자신만의 정착지를 건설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게임 중에 획득 가능한 코드를 모두 모아서 핵미사일을 발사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사전 베타 테스트가 계획되어 있으며 2018년 11월 14일 발매 예정입니다.
엘더스크롤 시리즈의 모바일 이식작으로 던전이나 마을을 탐험하는 1인칭 액션 RPG, 모바일에 특화된 터치와 swipe 조작으로 이동과 공격 및 마법을 시전할 수 있으며 가로 모드와 세로 모드를 지원합니다. 각종 적들과 1대1로 겨루는 아레나, 높은 난이도의 던전을 탐험하는 어비스, 마을을 건설할 수 있는 타운 등 여러 모드를 지원하며 구글 플레이스토어와 iOS 앱스토어를 통해 가을 출시 예정입니다. 베데스다의 새로운 open world RPG 스타필드가 공개되었습니다. 폴아웃과 엘더스크롤에 이은 베데스다의 새로운 open world RPG 스타필드의 티저를 공개했습니다. 베데스다가 내놓은 25년 만에 완전 신작 IP로 많은 플레이어들의 기대를 받고 있는 게임입니다. 자세한 정보를 공개하진 않았지만요. 티저 영상으로 볼 때 엘더스크롤의 우주 버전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우주를 배경으로 한 SF RPG 게임으로 보입니다. 이렇게 끝났으면 조금 서운할 뻔했는데 마지막으로 베데스다가 역시 대형 소식을 터뜨렸습니다. 바로 엘더스크롤 6 발표였습니다. 베데스다 쇼케이스의 마지막을 장식한 게임입니다. 2011년 최다 GOTY를 수상하며 역대 서양 RPG의 최고봉이라 불렸던 엘더스크롤 5 스카이림 이후 7년 만에 후속작인데요. 티저만 공개됐을 뿐인데 아주 크게 박수갈채를 받으며 독보적인 존재감을 과시했습니다. 싱글 중심의 RPG로 스타필드가 출시된 후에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네요. 그 외에 엘더스크롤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카드게임 엘더스크롤 레전드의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닌텐도 스위치 이식 발표가 있었고요. 엘더스크롤 온라인의 새로운 퀘스트와 craft, PVP 등이 추가된 신규 확장팩 서머셋, 모바일로 발매되었던 폴아웃 쉘터의 플레이스테이션 4와 닌텐도 스위치 이식, 그리고 프레이의 문 크래쉬 업데이트를 통해 스토리 모드, 뉴 게임 플러스, 서바이벌 모드 등의 무료 DLC 추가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베데스다 컨퍼런스를 정리해보자면 사실상 폴아웃 76의 완벽한 온라인화 발표와 엘더스크롤 6의 발표였다고 압축해서 볼 수 있겠는데요. 스타필드라는 새로운 IP의 게임도 물론 있었지만 어떻게 보면 이 신규 IP 출시 소식도 굉장히 대단한 소식인데 그걸 다 묻어버릴 만큼 이제 폴아웃 76과 엘더스크롤 6의 파괴력이 어마무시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은 유저들이 호응과 호평을 이어나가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저 개인적으로는 폴아웃 76의 완벽한 온라인화 소식이 굉장히 놀라운 소식이었는데요. 제가 폴아웃 시리즈를 그렇게 깊게 그리고 진득하게 즐겨보지는 못했습니다. 아무래도 시간도 없고 하다 보니까 엘더스크롤에 비해서 많이 즐겨보지 못한 시리즈였는데 이번 작품의 완벽한 온라인화 얘기를 듣고 나서 조금 이제 흥미가 많이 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난 작품들을 한번 좀 즐겨보려고 하는데 시간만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 워낙 플레이 타임이 방대한 게임이기 때문에 말이죠.
Thanks for joining the Square Enix E3 Showcase.
미국 현지 시간으로 11일 오전 10시 스퀘어 에닉스 컨퍼런스가 공개되었습니다. 첫 번째 소식으로 엑스박스 컨퍼런스에서도 발표됐었던 섀도우 오브 툼레이더 소식입니다. 툼레이더 reboot 시리즈 최신작인 섀도우 오브 더 툼레이더의 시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정글에 불시착한 라라가 주변의 다양한 지형지물을 이용해 은신하고 적들을 암살하는 장면을 확인할 수 있으며 grappling, wall running, 수영 등의 액션도 공개되었습니다. 9월 14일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PC로 한글화 되어서 발매될 예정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14 온라인과 몬스터 헌터 월드의 콜라보레이션이 발표되었습니다. 몬스터 헌터 월드의 마스코트 아이루가 깜짝 등장하며 리오레우스가 거대 몬스터로 등장해 파이널 판타지 14의 캐릭터들과 전투를 치른다고 하네요. 돈노드 엔터테인먼트의 인기 어드벤처 게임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세계관을 공유하는 게임, 전작에서 3년 후를 배경으로 크리스라는 새로운 캐릭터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다고 하네요. 곧 발매될 라이프 이즈 스트레인지 2의 도입부 성격이 강하고요. 6월 26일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PC로 무료 공개될 예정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드래곤 퀘스트 11탄 관련 소식입니다. 일본의 대표적인 국민 RPG 드래곤 퀘스트 시리즈의 최신작인 드래곤 퀘스트 11탄의 글로벌 출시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이번 작은 영어 음성, 제한 플레이, 시스템 개선, 카메라 모드 추가 등 일본판에 비해 여러모로 업그레이드된 모습을 보여주는데요. 2018년 9월 4일 한국어화되어 한국 국내에 출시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파이널 판타지 브레이브 엑시비어스와 드래곤 퀘스트의 두 번째 콜라보레이션이 예고되었고요. 2018년 9월에 공개 예정이라고 합니다. 플래티넘 게임즈의 신규 게임 바빌론즈 폴이 공개되었습니다. 베요네타와 니어 시리즈로 유명한 플래티넘 게임즈의 신규 게임 바빌론즈 폴이 공개되었는데요. 짧은 티저 영상 속에는 게임 속 연대기와 함께 중세 판타지 갑옷을 입고 전투를 벌이는 장면을 담고 있습니다. 아직 구체적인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 2019년 플레이스테이션 4와 PC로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엑스박스 컨퍼런스에서 발표됐었던 것처럼 니어 오토마타가 또다시 발표되었는데요. 2017년 발매되어 큰 사랑을 받았었죠. 니어 오토마타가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된다고 합니다. DLC 전용으로 발매될 니어 오토마타 비컴 애즈갓 에디션은 지금까지 발매된 추가 DLC를 모두 포함하고 있으며 6월 26일 출시 예정입니다. 자, 다음은 제가 정말 개인적으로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옥토패스 트래블러 관련 소식입니다. 고전풍의 픽셀과 3D 그래픽의 조화로 많은 기대를 받고 있는 RPG 게임이죠. 옥토패스 트래블러의 최신 트레일러가 공개되었습니다.
공개된 영상에선 cleric 상인, 댄서, warrior, 헌터 등 다양한 직업군과 함께 JRPG의 전통을 계승한 전투 장면 등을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7월 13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 예정이며 한국에는 비한글화로 발매 예정이라고 합니다. 야, 인간적으로 이것도 한글화 안 해주는 거야? 아, 너무한다 진짜. 뭐 어쩌겠습니까? 대사집 끼고라도 플레이를 해야 될 텐데 사실 걱정입니다. 제가 나이를 먹다 보니 이제 대사집 보고 게임하기가 너무 힘들더라고요. 청각장애인을 주인공으로 한 신규 IP 콰이어트맨의 티저가 공개되었습니다. 티저 영상에는 주인공이 맨손 격투로 괴한들을 쓰러뜨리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게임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8월 중 공개될 예정입니다. 그런데 이 공개된 티저가 굉장히 멋있더라고요. 실사에서 CG로 넘어가는 이 장면을 아주 멋있게 연출을 했던데 상당히 이 영상만 봐도 굉장한 기대작이 될 것 같고요. 개인적으로 이번 스퀘어 에닉스 컨퍼런스에서 가장 인상 깊게 봤던 티저 영상이었던 것 같습니다.
Welcome to Just Cause 4.
엑스박스 컨퍼런스에서 공개됐었던 저스트 코즈 4의 트레일러가 또 공개되었는데요.
Experience towering tornadoes that can tear trees from the sandstorms and roaring blizzards.
아발란체 스튜디오에서 개발 중인 저스트 코즈 4입니다. 이번 작품은 가상의 남미 국가 솔리스를 해방시키기 위한 리코의 활약상을 담고 있는데요.
Witness the spectacular grapple is now fully customizable and has been overhauled to make it more intuitive for newcomers, while offering greater depth for a more experience, making the grapple an incredibly powerful and creative tool.
광활한 open world에서 전편보다 훨씬 다이나믹한 액션, 토네이도, 번개, 모래 같은 자연현상, 다양한 탈 것들은 물론 시리즈 전매 특허인 와이어 및 wingsuit 액션 또한 확인할 수 있었고요.
Awesome forked lightning gameplay.
2018년 12월 4일 플레이스테이션 4, 엑스박스 1, PC로 발매 예정입니다.
Welcome to Just Cause 4.
네, 사실상 이번 컨퍼런스의 가장 메인 작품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킹덤하츠 3에 대한 정보가 더 공개되었습니다. 스퀘어 에닉스와 디즈니의 합작 액션 RPG 킹덤하츠 3가 공개되었습니다. 2002년 시리즈가 처음 발매된 이후 현재까지 스퀘어 에닉스의 대표적인 프랜차이즈 게임으로 시리즈마다 다양한 디즈니 캐릭터들이 나오는 게 특징인 게임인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겨울왕국의 캐릭터들이 등장하며 그 외에도 주먹왕 랄프, 라푼젤, 라따뚜이 등 시리즈 최초로 엑스박스로 출시되는 이번 작품은 2019년 1월 29일 플레이스테이션 4와 엑스박스 1으로 출시됩니다. 네, 요정도 소식으로 이번 스퀘어 에닉스의 컨퍼런스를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스퀘어 에닉스의 컨퍼런스가 굉장히 혹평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1시간 30분 정도의 쇼케이스를 예정하고 있었는데 그와 다르게 30분 만에 끝나버리는 좀 어처구니 없는, 그러니까 그만큼 전해줄 만한 소식이 별로 없었다는 평이 많아요. 게다가 가장 큰 문제로는 엑스박스 컨퍼런스에서 발표됐었던 작품들이 대거 다시 똑같이 재방송같이 발표가 되면서 거의 그냥 엑스박스 컨퍼런스를 보셨던 유저분들은 굉장히 식상할 수밖에 없는 내용들로 거의 도배가 돼 있었다라고 볼 수 있어요. 게다가 마지막으로 굉장히 사람들이 많이 기대를 했었던 파이널 판타지 7 리메이크 소식이 전혀 아주 일절 공개가 되지 않으면서 굉장히 큰 실망으로 다가왔던 것 같습니다. 최대 게임쇼라는 그런 엄청난 행사에 걸맞지 않는 그런 컨퍼런스였다라고 총평을 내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UBI 컨퍼런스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